당뇨 시작은 이십 년이 좀 넘었고 인슐린 펌프는 이제 두 달 반이 됐습니다. 두 달 반 전까지는 먹지도 못하고, 예, 하루에 육만 보씩 걸면서도 당을 낮추기 위해서 혈당을 낮추기 위해 했는데 혈당이 낮춰지지도 않고 당 했었어도 내려오질 않고 먹는 양은 반, 밥 반 공기도 못 먹는데 몸무게가 팔십사 킬로그램에서 육십, 오십구 킬로그램까지 살이 빠졌습니다. 병원은 한 일곱, 여덟 군데 계속 다녀본 거죠. 대학병원에 가서 진찰하고 당이 걸렸다라서부터, 예? 이제 내과 병원 한 일곱 군데를 옮겼죠.
지금 얼마냐면 사 점 팔이 나와.
예, 예, 많이. 예.
체장이 몇 배야? 한 세 배는 증가했어.
세 배.
세 배. 그죠?
몸무게가 세 배가 늘었으니까 삼 킬로그램가 늘었으니까 그렇게 세 배로 늘어나야죠.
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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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리고
혈색소는요?
어, 당화혈색소는 육 점 칠, 줄 땐 칠 점 구였는데.
<gasps> 아우,
예, 제가 하루도 의사 여기서 병원에서 한 운동법 그대로 가서 하는 거예요.
많이 떨어져.
한 번도 안 빠져요.
아, 그렇죠. 맞아, 잘하실 것 같더라고.
예, 그렇게 지금 내가 만사 제쳐놓고 그건 우선권이에요.
와, 빨리 해야 되나.
예.
이런, 이런 속도로 하면 음, 낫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. 꼭 낫다 얘기 못하지만
예.
아니, 피부가 윤기가 나요.
윤기가 나요.
네.
그렇죠.
먼저는 까칠했거든요.
까칠했죠.
음.
그거 약으로는 도저히 안 되고 나중에는 이제 정 안 되니까 인슐린 주사를 맞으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인슐린 주사 맞을 바에는 내가 펌프 달라 가겠다 충주로. 그래서 여기 대학병원 오게 됐습니다. 병원마다 인슐린은 마지막이다. 자꾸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그, 그 따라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 민간인들이 뭘 알아요?
오래전에 인슐린 펌프 교수님 개발하신 걸 알아, 한 십 년 전에 알았어요.
어.
근데 그거는 마지막에 가는 거라고 안 가고 고집을 부리다가 요번에
음. 아니, 마지막에 안, 마지막, 거기서 마지막 됐을 텐데.
<laughs> 그때 왔잖아요.
그래 너무, 너무 힘들어가지고 결국은 자기가 이제 손 들고 온 거예요.
그러니까요.
근데 빨리 왔으면 빨리 났었죠.
아, 빨리 오면 빨리 나왔을 텐데. 그렇죠, 그렇죠.
젊었었고 그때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이제 나이 먹어서 힘드니까 이제 죽지 못해 온 건데 와 보니까 아니거든.
그렇죠. <laughs> 그렇죠.
이제
우리가 뭐 거짓말 하나?
예.
대학 교수가 세계 당뇨병 회장이야.
아니 이제 교수님 이제는 가가지고 자기가
음.
홍보, 홍보를 하고 다니고 전도사에 이제.
어.
아니죠. 다 틀리다고 생각하죠. 제가 내과 의사를 만나서 그랬어. 나 인슐린 펌프 와서 밥을 이렇게 잘 먹고 흰밥 먹고 고기 잘 먹고 나, 예? 몸무게가 삼 점 삼 킬로그램 늘었다. 어? 이게 정상이지 않냐.
알면서도 우선은 내과가 병원에 손님이 안 없으니까, 예? 우리나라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당뇨 환자인데 그 진료를 어디 가서 받을 거예요? 그걸로 여기만 다 쏠리니까 그걸 막을 수밖에 없죠. 정부에서 이건 이렇게 하라고 지시하는 한 절대 이거는 없어질 수가 없습니다. 내가 그랬어요. 나 살찐 거 봐라.
그렇죠, 그렇죠.
어, 니도 나 운동도 그렇게 육만 번씩 하던 거 지금은 저녁에 한 시간 밥 먹고 삼십 분씩 딱딱 한다.
음, 음.
그러면 두 시간 반에 한다. 그때는 여섯 시간씩 했다. 어?
어, 저는 여섯 시간인데 이제 두 시간밖에 안 해서.
예, 두 시간 반에 안 한다. 그리고 먹는 거 시컷 먹는다.
어, 아, 그, 그렇지.
흰밥으로. 고기하고, 예, 과일도 아침에 먹고 그런다.
어, 좋다. 아, 그렇구나.
지금 세 사람이, 예? 내가 몸찐 거 보고 이렇게 다르고 이렇게 생활한다. 편하게. 밥 먹는 거 보고.
얼굴만 봐도 다르니까.
그렇지.
이제 밥 먹으러 같이 가, 가봤어요.
그렇죠.
근데 지들은 이만큼 빨리 먹는다. 나는 이만큼 먹어.
어, 어, 그렇죠, 그렇죠.
고기 시컷 먹고.
그렇죠, 그렇죠.
이 차이야.
그렇죠.
어? 그리고 이제 그런 걸 설명을 해줬어요.
아하, 그렇죠.
아유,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. 내가 스스로 느끼고, 예? 저는 그래. 지금도 다니면서 당뇨 환자 인슐린 주사 맞지 마. 펌프를 달아. 인슐린도 정확하게 들어가고 일주일만 입원하면 당신 몸에 맞게 들어간다. 양이. 예? 나는 이거 목표가 일 년 반 안에 이거 뛰는 목표란 말이에요. 그 결심 갖고 지금 입원해서 하는 행동을 그대로 하루도 안 빠지고 지금 하는 거예요. 나가 지키는 거예요. 예? 삼십 분을 늦게 해서, 운동을 늦게 했을 뿐이지 계속 그 시간을 다 지켜서 운동을 해요. 그러니까 지금 저렇게, 예? 좋아지, 예? 인슐린이 좀 시장에 살아나고 있다잖아요, 의사님. 자, 남 말 듣지 말고 빨리 충주대학교 병원에 와서 이 펌프를 다루면 삼 개월만이면 나같이 다, 예? 건강해지고, 저 두 달 반 만에 삼 킬로그램 한 사백 살이 쪘습니다. 예? 잘 먹고 운동 조금 하고 이것이 보약입니다. 인슐린 펌프가. 예? 꼭 와서 인슐린 펌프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